까꿍.
머리에 되게 예민하더라고.
아, 진짜?
응. 우리 아빠가 머리가 좀 없으시거든.
아빠 나갔다.
아빠 나갔어?
아빠 나갔다. 아이고. 걸어봐요. 이리 오세요. 이모한테 오세요. 응? 이모한테 오세요.
별로야.
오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점퍼로 아니야.
모든 게 다 점퍼로야 지금.
<laughs> 얼굴 자세 보세요. 이리 오세요. 안 와? 안 올 거야?
야, 이모 눈 크잖아. <laughs> 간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젊은 여자한테는 안 우는데 할머니나 약간 나이대 있는 사람들한테 울더라고.
어, 진짜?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점퍼도 아니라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게 부러질까봐 너무 겁나는 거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지금 너무 행복할걸?
힘들어 이제.
족발 팔아야 되냐?
왜?
채은아, 웃어? <laughs> 아빠 오늘 격하게 놀아준다, 그치?
이제 그만 엄마한테 가봐. 아빠 힘들어.
아빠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래. <laughs> 더 해주세요. <laughs> 웃어.
채은이 꽃게놀이. 채은이 꽃게놀이. 야, 너 받아봐. 받아봐. 진짜 힘들어서 그래.